근데 거기가 성소가 아니라 여기가 성소다라는 거. 이건 진짜 혁명적인 발언입니다. 16절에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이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할 나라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시리라. 거기가 남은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충격입니다. 실질적으로 눈앞에 딱 보이는 남아있는 자들이 남은 자가 아니고 이방의 포로로 끌려가고 흩어진 그들이 남은 자다. 아니, 거기에 내가 성소로 있겠다. 거기에 내가 성소로 있겠다. 그러니까 그들을 향하여서 잠깐 성소가 되어버리겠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자들이 남은 자가 아니고 거기에 있는 성소조차도 아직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거기가 성소가 아니라 여기가 성소다라는 거예요. 이건 진짜 혁명적인 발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했을 때 우리의 계획처럼 우리의 삶이 이끌어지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지는 방식 가운데 하나가 전혀 예상치 못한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개입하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거는 이 유대인들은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에요. 우리는 지금 성경을 통해서 그것을 알고 있지만 하나님의 성소가 바퀴의 환상을 통해서 사방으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성소조차도 옮겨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그 환상을 들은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의 성소가 이동할 것이다 라는 사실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사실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혁명적인 사건을 통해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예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심을 바라보시고 사시는 여러분들 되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